안녕하세요. Chaebro TV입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위에서 아버님 덕분에 이렇게 그 위쇼핑 채널을, 위쇼핑 채널 이렇게 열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함께 가봅시다. 참고로 그 당시에는 일단 그 위쇼핑 채널을 열었다면 여기 이렇게 위쇼핑 채널이라고 파란 글씨로 이쪽 이 아래 뜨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뜨는데 왠지 그 서비스 종료된 영상 같습니다. 같이 가보죠. 자, 이렇게 열리고 있는데요. 열릴 때는 이게 표시됩니다. 이게 그 로딩 중이라는 뜻입니다. 자, 서버에 접속하고 있다는군요. 서버에 접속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보여주죠. 위 네트워크 서비스 일부 종료에 대한 공지. 언제나 당사의 상품을 이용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거 잠깐만. 위친구와의 데이터 교환, 위커넥트 입사. 그건 현재 어떻게 할 수, 현재 종료, 2013년 종료했는데 현재 가능한지는 여러분이 아는 사람 있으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위 알림판을 통한 위 메시지 교환, 위 채널을 통한 위 교환, 일부 게임 타이틀 내 메시지 데이터 교환할 수 없게 된다. 종료 이후엔 위 메뉴에서 위의 서비스를 실행도 이용할 수 없게 된다. 단 위 알림판에서 오늘의 복을 자동으로 추천하는 기능이나 위쇼핑 채널 등 상기 이외 서비스는 종료 이후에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 지금까지 해당 서비스, 그렇죠. 나중에 다시 유명해진다면 어쩌면 다시 어떻게 될 수도, 다시 성공할 수도 있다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듯이 서비스가 2007년 9월 29일에 종료되었다죠. 최종적으로는 구입한 버추얼 콘솔과 위채널의 재다운로드를 포함하여 위쇼핑 채널에 관련된 모든 서비스가 종료 예정. 서비스가 종료에 따라 사용하지 않은 위포인트와 닌텐도 포인트 충전 카드는 환불해주고 환불 절차는 자세한 내용은 추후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 위쇼핑 채널 이용하고 있는 고객들에겐 죄송하겠네. 그 한국 닌텐도로서는. 네, 닌텐도로서는 그렇고. 각 서비스 종료 일시, 위포인트 추가, 버추얼 콘솔 구입, 위채널 다운로드, 일부를 제외하고 구입한 버추얼 콘솔과 위채널의 재다운로드는 가능하다. 그렇고요. 자, 이제 쇼핑 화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듯이 이렇게 버추얼 콘솔, 위채널, 이용 기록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걸 누르면 위 메뉴로 돌아갑니다. 자, 일단 버추얼 콘솔을 가보죠. 네, 현재 근황으로 치면 어떻게 찾아봐도 해당 소프트웨어가 없어요. 당연히 서비스 종료했으니까요. 일부. 자, 위채널 겨우 유일하게 다운할 수 있는 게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데이터북 채널인데요. 안타깝게도 저는 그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그 게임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즐거운 하루 운세 채널 그것도 없어서 좀 아쉽네요. 서비스 종료 영향으로 없어진 것 같아 보이는데 일단 좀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자세히 보기. 본 채널은 젤다 앤 스카이워드 소드를 구입해준 고객들을 대상으로 한 채널. 플레이 중에 게임 진행 중에 정상이나 안전기본 상황에서 일단 데이터 이전할 수 없게 된 전장 데이터를 정상적인 상태로 복구시키기 위한 채널이고, 구입하지 않으면 본 채널 이용할 필요는 없지만 장식용이라도 됐죠. 네. 이건가? 이렇게 들어가면 뭐가 뜰까요? 아, 네. 설명서가 뜨죠. 일단 화면 이쪽에서 보도록 하죠. 채널 소개. 이렇게 보듯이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위포인트 추가. 현재 서비스 종료했으니까 이게 없죠. 다음 항목. 버추얼 콘솔 20위까지 소개했다. 이렇게 보듯이 이렇고요. 아, 이게 제가 샀던 겁니다. 그렇지만 근데 없습니다. 어떤 일인지. 그게 좀 심각하게 아쉽습니다. 아, 전 참고로 위리모컨과 눈짜크가 이렇게 한 쌍씩인데 위스피크나 클래식 컨트롤러, 게임큐브 컨트롤러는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눈짜크와 클래식 컨트롤러는 위리모컨을 외부 확장 커넥터 연결해 사용하는 위 리모컨 확장 컨트롤러고, 눈차크, 클래식 컨트롤러 단일기기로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현재 선물은 불가능합니다. 해외 위층 외엔 당연히 선물을 못합니다. 위층과 사전 등록해서 해줘야 하고요. 선물 받을 때 선물 도착 알림 메시지가 도착하면 이번째 슬롯 램프가 깜빡이고 위알림판이 있습니다. 이쪽에 선물 보낸 분의 메시지를 포인트하고 A를 누를 것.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wii쇼핑 채널이 시작됩니다. 그렇고요. 선물 받을 것인지 아닌지 선택합니다. 선물 받을 경우에는 이럴 때 여기에 위메뉴가 뜨네요. 선물은 위본체 저장 메모리 또는 SD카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SD카드에 저장할 경우 사전 SD카드를 위본체에 꽂아줘야 합니다. 그렇죠. SD카드를 분산하려는 작정이 있긴 있지만 저는 선물 수준을 포인트하고 A를 저장한 선택하면 표시되고, 일단 선물에 관한 주의사항은 일단 이 시정돼서 여러분이 보도록 하십시오. 여기 보셨다면 다음 항목을 누르겠습니다. 위포인트 추가 현재는 불가능해요. 이용 기록 이번주에 삭제한 소프트웨어를 무료로 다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그렇고요.
재다운로드, 그렇고요. 재반해도 소프트웨어 제공을 이거 없이 중지 또는 종료할 수 있으며 이제 재다운로드 불가할 수 있다. 이렇게는 구입한 소프트웨어. 네, 이렇게 보듯이 이렇습니다. 또 언급되는 설정, 기타, wii쇼핑 채널 이용 기록을 삭제하거나 선물 기능 설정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불가능해요. 소프트웨어 교환, 특정 소프트웨어 교환에 대하여. 네, 보듯이 이용 기록 삭제를 한다면 다음 데이터가 삭제됩니다. 등록되어 있는 위포인트와 구입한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의 구입 기록, 구입 다운로드한 소프트웨어 데이터의 사용, 재다운로드할 수 없게 되고 특정 소프트웨어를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주의해 주십시오. 청소년 보호 기능, 위본체 사용설명서 기능편. 전 참고로 위본체 사용설명서를 잃어버렸습니다. 자, 여러분이 직접 보도록 하십시오. 이거는 다음 항목, 상담 및 문의에 대해 궁금한 점 있을 때 문의하시기 전에 한국닌텐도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비스 제공자의 관련 정보입니다. 네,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일단 이것으로 wii쇼핑 채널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